안녕하십니까. 5분 신앙칼럼 hokmaTV 심승규 목사입니다. 오늘의 신앙칼럼 주제는 흠집입니다. 먼저 관련된 성경구절 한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13절 말씀입니다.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공산품이나 농산물 또는 어떤 상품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상품에 긁힘이 있거나 찌그러졌다든지 어떤 흠이 있게 되면 제 가격을 받지 못합니다. 물론 상품의 작동이나 기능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단지 보기가 좋지 않을 뿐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상품의 가치를 정상적으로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원리는 하나님 앞에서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님들은 당연히 물건이나 상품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하나님 보시기에 흠결이 있으면 죄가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어야 한다고 신신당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흠 많고 죄 많은 우리 인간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로 양을 잡듯 해서 거룩한 피를 흘리게 하셨고 그 피로써 인간들의 흠과 죄를 덮어서 깨끗하게 씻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하나님의 희생적 사랑에 상처를 내고 또 흠을 내서 하나님의 마음을 불편하게 한다면 믿는 자로서의 도리가 아닙니다. 물론 죄를 지면 회개할 수 있고 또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그 죄를 기꺼이 용서해 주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앞뒤 분별 없이 계속 득죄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리가 없습니다. 어떤 죄가 되었든 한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면 버리지 않고 영혼 구원은 반드시 해 주십니다. 그러나 그 죄에 대한 대가는 꼭 지불하십니다. 그렇게 마음에 들어하던 다윗 왕도 밧세바 강간 사건으로 인해 악한 죄를 짓자 그를 꾸짖으셨고 회개하자 즉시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죄에 대한 대가는 지불하셨습니다. 그의 죄의 대가는 그의 집안에 칼이 머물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말미암아 쫓겨다니기도 했고 또 그의 자녀들끼리 죽이고 죽는 사건들이 계속 터집니다. <clears throat> 성도들은 깨끗한 외모에 흠이 없는 것도 좋겠지만 그보다도 하나님은 그 마음의 믿음과 사랑으로 굳건해져서 거룩함에 흠이 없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 항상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그 거룩함을 훼손시키지 않고 신앙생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